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백십일 명이 임용되었습니다. 이 중 로스쿨 출신 신임 법관은 여든아홉 명, 그 외 사법시험 등 출신 신임 법관은 스물두 명입니다. 지금부터 신임 법관의 대학교별 합격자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. 공동 십이 위는 동국대학교, 중앙대학교, 서울시립대학교, 건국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한 명입니다. 또 다른 공동 십이 위는 경찰대학 카이스트, 컬럼비아대, 홍콩과기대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한 명입니다. 공동 구 위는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소재한 숙명여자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두 명입니다. 공동 구 위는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소재한 충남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두 명입니다. 공동 구 위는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소재한 서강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두 명입니다. 공동 칠 위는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소재한 부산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세 명입니다. 공동 칠 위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소재한 경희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세 명입니다. 육 위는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소재한 한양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네 명입니다. 오 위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소재한 이화여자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여섯 명입니다. 사 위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소재한 성균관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여덟 명입니다. 삼 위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소재한 연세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열일곱 명입니다. 이 위는 서울특별시 성북구에 소재한 고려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열여덟 명입니다. 일 위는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소재한 서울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신임 법관 임명자 수는 서른일곱 명입니다.